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네, 시화호 주변 개발 프로젝트에 대해서 뭘 좀 아는 사람들이 반달섬으로 몰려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초고층 건물에 대해 투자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최소 공사기간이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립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로 돈 벌기 프로젝트. 자, 강산의 부동산과 함께 하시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반달섬이, 반달섬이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반달섬 계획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어, 얼마 전에 영상에 올려드렸듯이 삼십 층 오피스텔 이렇게 계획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육지 쪽에 사거리 코너에 십 층짜리 상가 전용 건물 계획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주차타워, 주차타워가 약 한 세 군데 정도 아마 곧 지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층, 삼 층, 오 층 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주차장 부지에 있는 주차타워가 왜 빨리 올라가냐? 예. 나머지 다른 건물들은 워낙 고층으로 올라가서 공사 기간 자체가 최하 일 년 반에서 오 년까지 걸리게 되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그 공사 인력이라든지 뭐 분양팀이라든지 이 반달섬 관련된 사람들이 와서 어, 사용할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어, 주차장 부지에 주차타워를 좀 빨리 올리려고 하고 있죠. 자, 이 층짜리 이런 것들은 뭐 한 삼, 사 개월이면 지어버리겠죠. 오 층짜리 같은 경우도 뭐 오, 육 개월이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주차타워가 먼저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차타워 세 군데가 먼저 올라가 가지고, 자, 반달섬 전체 개발하는 축을, 어, 뭐, 뭐 담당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 이십구 층, 삼십 층 오피스텔은 현재 이제 계획들이 하나, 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다음에, 어, 현재 그 이천육백 세대, 어, 레지던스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뭐 체크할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음, 조금 늦어지고 있는데 아마 연말, 빠르면 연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거북섬에서 봤듯이 먼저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은 뭐 저렴하게 먼저 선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됐었죠. 자, 반달섬 부지 같은 경우도 이제 시작입니다. 어, 이제 뭐 팔월 말 이제 장마 휴가 지나고 바로 이제 분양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반달섬 부지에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음, 반달섬에 왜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거북섬과 반달섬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네, 거북섬 부지는 고층 건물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수변상가 같은 경우 지하 일 층에 지상 삼 층, 공사기간 오 개월이면 가능합니다. 어, 오 개월 동안에 그 주변이 많은 변화를 뭐 경험하게 된다. 그렇게, 그렇게는 쉽지가 않죠. 음. 그런데 반달섬 부지 같은 경우는 뭐 최초 분양 스타트 시작부터 준공까지 적게는 일 년 반, 길게는 오 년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뭐냐? 전매가 가능하고 중도금 무이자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자기자금, 계약금 십 퍼센트 정도만 있으면 좋은 자리를 선점해서 얼마든지 전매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 년 반에서 오 년 동안 시화호 주변이 엄청나게 변화를 하게 되겠죠. 어, 그러는 동안에 사실은 가격들이 많이 오르게 됩니다. 자, 상록구에 위치한 자이를 보면, 자, 자이 일 차 입주가 거의 끝났죠. 자이 이 차, 어, 아직까지 이제 저기 그 입주를 시작을 안 했는데 잔금을 안 치렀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롱텀으로 가면 갈수록 프리미엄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조사를 해봤더니 안에 끼어있는 가장 저렴한 것도 프리미엄이 일억 오천이고요. 수변 쪽 같은 경우는 오억 육천대 분양을 했던 게 프리미엄을 삼억을 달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음, 저는 돈이 없어서 한번 이렇게 검토해봤다가 겁나가지고, 어, 그냥 물러났습니다. 음. 저는 반달섬 펜트하우스에 살 거예요. 음. <laughs> 자, 그렇듯이 반달섬의 어, 건물의 공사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잔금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등기일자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시는 분들은 우위점이 있다는 거죠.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만큼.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 자, 십억짜리라고 가정을 치면 일억만 있으면 내가 돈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일억만 있으면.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오피스텔 분양이라든지 상가 분양 이런 게 저희가 매입 의향서를 받고 있죠. 매입 의향서를. 음. 그분들 어떤 분은 지난주 토요일 날 레지던스 오피스텔 열여섯 개 호실을 예약을 하고 갔습니다. 당연히 왜 그렇게 많이 그렇게 예약을 하고 그러시오? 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이분은 전적이 있죠. 옛날에 아파트를 그렇게 해서 좀 돈을 많이 만드신 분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정부 정책이 아파트는 완전히 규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아파트 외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모델이 뭐, 뭐가 있느냐 이렇게 궁리를 하시다가, 어, 저희 반달섬에 이제 초고층, 어, 주거용 오피스텔이 돈이 되겠다. 또 바닷가 쪽에 전망 좋은 데를 잡아놓으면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
음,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뭐 전망 좋은 로얄층으로 한 열여섯 개 호실 이렇게 어, 저기 예약을 하고 갔습니다. 열여섯 개 호실 해봤자 음, 계약금 십 퍼센트면 되기 때문에요. 자, 사억짜리다, 삼억짜리다. 삼억짜리 같은 경우 계약금 십 퍼센트는 삼천만 원이면 됩니다. 열여섯 개 한다고 해봤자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한 오억 정도면 열여섯 칸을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하지 않죠. 자, 뭐 저기 열 칸만 한다 그래도 계약금 십 퍼센트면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 거고, 어떤 분들 그냥 로얄층에 한두 칸 정도 한다 그래도 뭐 삼억이다 그러면 육천만 원만 있으면 되는 거죠. 로얄층으로 해가지고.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지금 전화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북섬과 반달섬의 가장 큰 차이는 거북섬은 저층이다, 반달섬은 고층이다, 공사기간이 길다. 그래서 전매를 할 수 있는, 어, 여유가 많다. 그것은 뭐냐? 프리미엄이 형성될 수 있는 여지가 길고 내 쌈짓돈이 불어날 수 있는 여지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 또한 이제 뭐 제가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뭐 주택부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상업용지 뭐 다 하고 있어서 어, 제 영상을 보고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그분들 뭐 전화를 주시고 뭐 문자를 남겨주시고 하면 어, 기회를 어, 뭐 먼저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그 안산시에서 팔월 십이일 날, 팔월 십이일 날 반달섬에서 행사를 진행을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안산시장, 시장님도 오시고 해가지고, 그래서 아마 십칠일까지 정부에서 이제 쉬게 해줬죠. 해줬죠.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렇게. 그래서 십팔일부터 본격적으로 반달섬이 시작을 한다. 음, 분양을 시작을 한다. 사람들이 몰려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팔월 십팔일을, 아, 발음이 별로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팔월 십팔일. 네. 팔월 십팔일, 예, 예, 이제 반달섬은 본격적으로 꿈틀대기 시작한다. 요동을 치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반달섬 관심을 가져, 가져주시면 꼭 돈이 됩니다. 지금 당장 보지 마세요. 한 사 년 후, 사 년, 오 년 후를 보면 시화호 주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개통을 합니다. 송도까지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송당리시 서측지구가 본격적으로 개발이 되면서 분양이 시작을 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되면 국제 테마파크가 개장을 합니다. 신안산선 뭐 다 뭐 오픈을 합니다. 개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송산역 뭐 전부 다 개통을 하죠. 어, 그래서 앞으로 사 년, 오 년 후에 보면 시화호 주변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그때까지 한 푼 안 오르겠습니까?
오르죠? 네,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관광도시가 되는 거죠. 관광도시, 이 시화호 주변이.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달섬 이쪽에 또 투자를 하시고, 그 다음에 테마파크 들어서는데 또 투자를 하시고, 송산그린시티 서측 들어서는데 또 투자를 하시고, 그러다 보면 칠순 맞이하겠습니다. 칠순. 네. 아무튼 시화호 주변이 많이 변화를 하고 있고, 아주 우리나라의 어, 최고의 투자처로 급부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상하는 곳에 누가 있느냐? 저희 강산의 부동산이 있습니다. 네, 시화호 주변 어, 변화되는 모습들은 저희하고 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 방송국에서 저하고 뭐 인터뷰를 하자, 뭐 에스비에스, 뭐 부동산 채널들, 뭐 여러 군데서 저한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요. 야, 너무 알려지면 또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당분간은 제가 강산의 티비 개인 방송으로 이렇게 정보들을 드리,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년쯤 되면 공중파에서 저를 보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시화호 주변 다양한 개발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어, 찾아뵙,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들은 언제든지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